자, 너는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그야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이지요. 너도 가서 똑같이 하거라.
샬롬, 우리 복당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1년의 새해가 밝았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친구들은 새해에 다짐하거나 바라는 것이 있나요?
저는 2021년에는 부모님 말씀도 더 잘 듣고 밥도 더 맛있게 먹을 거예요.
저는요, 새해에는 코로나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친구들이랑 만나서 밖에서 신나게 놀 수 있잖아요.
저는 2021년에는 새롭고 맛있는 음식을 더 많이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새해 다짐이요? 저는 그런 거 아직 없는데요.
<laughs> 알라도 차근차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해 다짐을 해도 그거 지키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아빠도 맨날 새해마다 술 안 마신다고 해놓고서는 며칠 못 가시더라고요.
그건 맞아요. 저희 엄마도 새해마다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하셔놓고서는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처럼 새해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이런저런 다짐과 계획을 하지만 그걸 오래오래 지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걸 바로 작심삼일이라고도 하지요. 작심삼일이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작심삼일은 마음을 먹은 게 3일을 못 간다는 뜻이지.
아, 그러니까 다짐한 것을 세 밤 자고 나면 잊어버린다는 거네요.
맞아요. 그만큼 다짐한 것을 꾸준히 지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새해에 어떤 일을 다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이 마음을 먹는 것부터가 모든 일의 시작이거든요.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우리가 어떤 다짐을 하면 좋을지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 사람은 바로 율법 교사예요.
율법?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맞아. 율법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한참 전에 모세가 바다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말씀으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의 법을 말하지.
맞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 때부터 오랫동안 그 명령과 말씀으로 이루어진 율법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왔어요.
아, 율법 교사는 율법을 아주 아주 잘하는 척척 박사겠네요.
맞아요. 율법교사는 율법을 아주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 율법교사는 예수님께 찾아가서 물어보았어요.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원히 살 수 있습니까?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율법교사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말했어요.
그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맞다. 그것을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예수님이 정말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시험해 보려고 계속 질문했어요.
자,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이웃이 누구인지 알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마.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 교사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들려준 이야기가 궁금하죠? 함께 들어볼게요. 어느 날 어떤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났어요.
자, 오늘 날씨 좋다.
야, 임마!
이러지 마세요.
가진 거 다 내놔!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없긴 뭐가 없어.
여기를 혼자 다니다니 단독수구나.
입에서 나오면 이번에 한 대야.
누가 좀 도와주세요.
알았어?
강도들은 그 사람의 옷을 빼앗고 매우 때렸어요. 강도들이 가고서 그 사람은 거의 죽어가는 상태로 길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헉, 어떡해요? 강도들이 도망가기 전에 경찰에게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때는 전화기도 없었고요. 또 도와줄 수 있는 경찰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모습을 보았어요. 제사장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특별하게 구별된 사람이었어요.
아니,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죽었을지도 몰라. 괜히 나섰다가 일이 복잡해질 수 있으니 신경 쓰지 않는 것이 낫겠어.
하지만 제사장은 쓰러진 사람을 보고도 그냥 지나쳐 버렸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한 레위인도 그 길을 지나갔어요.
레위는 어떤 사람인가요?
레위인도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예배를 드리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구별된 사람이에요.
아니, 죽은 사람인가? 살아있을 수도 있어. 아유, 어떡하지? 에이, 저 앞에 가는 제사장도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굳이 내가 괜히 나설 필요는 없지. 어디 강도가 숨어있을지도 모르는데 어서 빨리 이곳을 빠져나가야겠어. 에이.
레위인도 쓰러진 사람을 보고 그냥 못 본 채 하고 지나쳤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또다시 그 길로 한 사람이 지나갔어요.
우리들을 괴롭히는 유대인이잖아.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빨리 치료를 해야겠어.
어? 이 사람은 그냥 지나가지 않고 도와주네요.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요?
이 사람은 사마리아인이었어요. 평소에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인을 굉장히 무시하고 못살게 굴었어요. 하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죽어가는 유대인을 보면서 모른 척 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이런, 어쩌다가 이렇게 많이 다치셨나요? 아, 다행히 저한테 약이 있어요. 제가 약을 발라드릴게요.
당신은 우리가 괴롭혔던 사마리아인인데 왜 저를 도와주시나요? 그런 말씀 마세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그냥 지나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겁니다.
사마리아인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쓰러져 있는 사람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어요.
사마리아인은 유대인을 싫어하지만 도와주었네요. 다행이에요.
참 다행이죠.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에게 무시당하고 괴롭힘을 당했지만 그렇다고 눈앞에 사람이 쓰러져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마리아인은 이 쓰러져 있는 유대인을 가까운 돌보아 주었어요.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그리고 여관 주인에게
돈을 맡기면서 쓰러진 사람을 돌보아 줄 것을 부탁했어요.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하니 이 사람을 잘 돌봐주세요. 만약에 돈이 더 든다면 제가 돌아와서 꼭 드리겠습니다.
호호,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돕다니 정말 놀랍구먼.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에게 들려준 이야기였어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다 들려주시고는 율법 교사에게 물어보셨어요.
자, 너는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그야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이지요. 너도 가서 똑같이 하거라.
율법 교사는 율법에 적힌 이웃사랑의 계명은 잘 알고 있었지만 그 말씀을 실천하는 법, 정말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은 잘 몰랐던 거예요. 제사장도 레위인도 지나쳤는데 사마리아인마저 지나쳤다면 강도 만난 사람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겠네요. 맞아요. 제사장도 레위인도 마치 율법 교사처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지만 그것을 잘 실천하지는 못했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고 무엇보다 그걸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저도 새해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할래요.
깡총이가 아주 중요한 다짐을 했네요.
마음 먹기는 쉽지만 다들 작심삼일 아닐까요?
맞아요. 아무리 꾹꾹 다짐을 해도 꾸준히 지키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매주 꾸준히 들음과 동시에 실천을 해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후니전도사가 도전하는 미션에 참여해보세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여러 지역에 살고 있는, 또 세계 여러 나라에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는 이 미션에 꾸준히 참여하다 보면, 안녕하세요. 여기 후니티비 맞는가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해요. 제 이름은 소중해요. 저도 올해 2021년에는 후니티비에 나오고 싶어서 이렇게 온라인 모임에 왔어요.
우와, 반가워. 새로운 친구가 와서 너무 좋다.
와, 반가워.
우와, 올해는 신축년 소의 해인데요. 마침 우리 송아지 친구가 등장했네요. 네, 반가워요. 후니티비 미션도 꾸준히 실천해보고 싶어요. 소는 옛날부터 성실함의 상징으로 여겨져 온 동물이지요. 우리 송아지 소중이가 함께 미션을 실천하면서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기를 기대할게요. 그렇게 우리 모두 2021년 새해에는 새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가길 바라요. 자, 그렇게 살아가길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지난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려요. 이제 2021년 새해가 밝았는데 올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것을 믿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깨달아 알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2021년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